몰드 느낌으로. 큰일 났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음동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이 석고 pop it 있잖아요. 이거를 도대체 어디다 사용을 해야 할까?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를 사용할 곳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같이 영상을 켜고 같이 머리를 굴려봅시다. 도대체 이 석고 pop it을 어디다 이용하면 좋을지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고고싱! 첫 번째로 이렇게 부술 수 있는 건 잘 부숴준 다음에 부숴준 걸 슬라임 파츠로 이용을 해주는 거예요. 이 아이슬라임에 넣어서, 어머, 아 너무 아프다. 살짝 아프네요. 약간 오랜만에 도전하는 그 두부손 탈출 컨텐츠인 것 같은데 너무 따가워요. 그래서 이건 별로 추천 안 합니다. 여기 이 사각지대 부분이 너무 따가워요. 여기 뾰족한 거 보이시나요? 이 부분이 너무 따가워요. 이거 아따, 이건 패스. 여기 찍힌 거 봐요. 너무 따갑다. 이건 패스고, 두 번째, 여기에 이런 움푹 파인 곳 있잖아요. 거기에 색소를 넣어서 팔레트로 이용을 해준다. 보라색 액괴 만들고 싶어. 그러면은 살짝 찍어가지고 이렇게 보라색 슬라임을 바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. 하하! 이거는 다시 이렇게 색소로 잘 이용을 하겠습니다. 나머지 석고로 뭘 하지? 도대체 이 나머지로 뭘 하면 좋을까요? 몰드? 약간 몰드 느낌으로. 몰드 느낌으로. 큰일 났다. 저는 이렇게 찍어내가지고 여기 이렇게 모르는 걸 상상을 했거든요? 근데 이렇게 다 달라붙네? 이거 이제 어디다 쓸 수도 없잖아. 오호. 기왕 큰일 난 거 슬라임. 완전 문어 같아. 징그러워요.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오늘 영상 왜 이러지? 큰일 났네. 하하. 큰일 났어. 생각을 해봅시다. Thinking. 저희 큰일 났어요. 영상 망했어요. 그러면 저희 이렇게 합시다. 슬라임을 좀 떼어서, 저는 그래도 슬라임 유튜버니까요. 두부손 고통 참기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. 이 따가운 석고 pop it을 견뎌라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이거 진짜 따갑거든요.
양을 좀 더 많이 해서, 아유 따가워. 벌써 여기 찍혔어요. 안 따! 아니, 여기랑 여기랑 여기 그리고 여기랑 그냥 군데군데 잘 찔리고 있네요. 아, 따가워. 안 아프게 만지는 법 개발하는 것 같은데 지금? 뜻밖의 고통참기 테스트인데 아, 너무 따가워요.
잠시 후.
이게 사람 생존 본능이라고 해야 할까요? 안 아픈 부분만 찾아서 이렇게 막 만지고 있어요. 여긴 따가운 게 있네? 그럼 여기서 만져야지. 약간 이렇게? 많은 분들께서 두부손 탈출 해달라고 하셨는데 두부손 탈출 컨텐츠를 사실 겁나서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게 되네요. <laughs> 어때요? 두부손 탈출 테스트. 원래 슬라임 만질 때랑 뭔가 다르게 엉성하죠? 이런 뾰족한 부분이 너무 아파요. 그래서 지금 손 상태를 보시면 찍힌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도 또 생겼죠? 여기도? 그냥 전체적으로 다 한 번씩은 찔린 것 같아요. 여기도, 여기도. 그냥 너무 아파요. 여기 다. 그래서 봉인. 이렇게 봉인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팔레트는 뭐 제가 조만간 사용을 해주고요. 스며들고 있는데요, 석고에? 어? 스며들었는데요? 뭐지? 아니, 스며드네? 아, 스며드는구나. 신기하네. <laughs> 머쓱. 네, 우동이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오늘 컨텐츠가 망해서 이것저것 해봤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우동이분들 안녕! 뿅!